치약 짜는 게 귀찮으셨나요? 이제는 손 안 대고 원터치로 쭉! 습기 많은 욕실, 위생 걱정 끝! 자동 치약 디스펜서에 치약만 올려두면 필요한 만큼 깔끔하게 짜줘요. 칫솔은 살균기에 쏙 넣으면 UV 램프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! 가족 모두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벽에 붙이기만 하면 욕실이 훨씬 깔끔해져요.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서 자취생, 신혼부부, 가족 모두에게 딱 맞아요. 아이들도 재미있게 치약을 짤 수 있어 양치 습관 잡는 데도 좋아요. 칫솔 살균기는 자동으로 작동해서 별도의 버튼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욕실 정리, 위생, 편리함까지 한 번에! 이 자동 치약 디스펜서와 칫솔 살균기로 매일 아침, 저녁이 더 상쾌해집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